할렐루야. 이천이십 년 구월 삼 일 목요일입니다. 이 새벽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시편 칠십오 편 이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 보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제가 성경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 아주 싫어하시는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거짓과 교만입니다. 거짓된 입술과 교만한 마음, 이것을 하나님께서 아주 싫어하십니다. 거짓과 교만은 쌍둥이입니다. 사단이라는 아, 이 부모의 사, 사단이라는 아비에서 나온 자식들입니다. 교만은 하나님 말씀보다 자기 생각이 더 옳다는 그런 어, 마음의 태도입니다. 이런 생각은 거짓에 아, 기초합니다. 그래서 교만한 사람은 자기가 옳으니까 회개할 게 없습니다. 고칠 일이 없어요. 하나님께 돌아갈 이유도 없습니다. 잘못한 게 없으니까요. 그리고 오만이라는 것은 자아가 계속해서 팽창하는 걸 말합니다. 자아가 팽창하면 파멸에 이르고 맙니다. 우리 다 어린 시절에 황소 앞에서 황소보다 자기가 더 크다고 배를 점점 키우다가 갑자기 배가 뻥 터져 죽는 개구리 이야기를 다 어린이, 어린 시절에 책에서 읽지 않았습니까? 이게 자아가 계속 팽창하면 자기 파멸에 이릅니다. 저는 요즘에 우리 사회에 이 자아 팽창이 아주 심각한 지경에 이른 사람들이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특별히 한 국가가 아주 이 자아 팽창이 심각합니다.
중국의 개혁 개방의 그 프로그램을 다 어떤 그 청사진을 만든 덩샤오핑은 도광양회를 강조했죠. 몸을 낮추고 그리고 겸손하게 힘을 기르라, 도광양회를 이야기했는데요. 지금 중국의 통치자인 주석은 자아를 계속 팽창시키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 일에 간섭하고, 다른 나라 일에 영향을 미치고, 다른 나라의 언론을 장악하고, 다른 나라의 대학을 주물러, 주물, 주무르고, 다른 나라의 정치인들을 하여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기 편을 들게 만들고, 더블유에이치오조차도 중국의 하수인으로 만들어서 마음대로 부리고 있습니다. 엄청난 자아팽창입니다. 아, 저는 그걸 보면서 저러다가 배 터져 죽는 개구리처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오 절 말씀이 이럽니다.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라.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라. 이 뿔이란 것은 남을 공격할 때 쓰는 거죠. 자기가 자아가 점점 팽창해져서 자기에게 대적하는 사람들을 다 그냥 뿔로 들이받는 거예요. 나중에는 하나님도 들이받죠. 십자가 불태우고요. 교화, 교회들 폭파하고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교회 예배드리지 마! 하고요. 아, 참 무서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칠 절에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어떤 사람을 낮추십니까? 거짓되고 교만하고 오만한 사람을 낮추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고 겸손하고 그리고 마음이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높여주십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불공정하고 불의하지만 하나님께는 정의와 공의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을 바르게 재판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예배를 금하는, 정부가 임의로 금하고 어기는 사람을 처벌하겠다는 그런 일제시대 때도 경험하지 못한 일들을 교회들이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셔서 이 현상들을 다 보시고 하나님께서 재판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